테마 9 원의 방정식 보도록 할게요. 이거 갑자기 유형이 2025년, 2024년 2회죠. 유형이 바뀌어 나와가지고 친구들이 많이 당황을 했을 텐데 사실 과거 문제들을 보면은 이거 예측할 수 있었던 문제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과거 문제들부터 쓱쓱 보면서 공부하도록 할 거고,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도 괜찮아요. 제가 무조건 이해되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2013년 1회 문제부터 보도록 할게요. 이 문제 중요. 이거 무조건 마스터하고 가도록 할게요. 일단 원의 방정식에서 얘가 어떻게 생겼는지 먼저 생김새부터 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장 쉬운 게 이렇게 제곱 더하기 제곱은 제곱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근데 이제 여기에는 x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 여기 y에 관한 이야기, 여기 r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요. 자, 그래서 원에서 중요한 게 딱 두 가지밖에 없어. 첫 번째는 원의 중심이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반지름이에요. 이거 두 개만 우리는 중심과 반지름 이거 두 개만 구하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은 여기 제곱 제곱 나온다고 했잖아. 보기들 한번 봐봐. 제곱 제곱 나왔죠. 제곱 제곱 나왔고 이쪽에도 제곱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제곱이 안 보일 뿐이지 사실은 여기도 제곱인데 이거 뭔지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얘를 0으로 만드는 x값 있죠. 3. 그죠? 얘가 원의 중심의 x좌표입니다. 그 다음에 얘를 0으로 만드는 y값 마이너스 1이죠. 얘가 원의 중심이야. 그러니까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3 넣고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0 되는 거잖아. 3, 마이너스 1이 원의 중심이고요. 얘 뒤에 나온 애는 뭐냐면 반지름의 제곱이 나와요. 그래서 제곱해서 2가 되는 숫자 우리 루트 2라고 그러잖아. 루트 2의 제곱이 2니까 그래서 반지름은 루트 2가 되는 거야. 아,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친구는 무슨 뜻이야? 중심이 3, 마이너스 1이고 반지름이 루트 2인 원의 방정식이 되는 거예요. 한 개만 더 해볼게요. 그 마이너스 1, 3 집어넣으면 0 되죠? 그 얘는 중심이 마이너스 1,3이고 반지름이 루트 2인 친구가 되는 거지. 근데 이제 우리가 찾는 거는 중심이 마이너스 1,3이니까 얘를 대입했을 때 0 되는 거 찾으면 돼. 여기 봐봐. 마이너스 1, 3, 0 되고 2, 2는 4잖아. 그죠? 예. 정답 4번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됐어도 돼. 계속 보다 보면 이해가 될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 봐봐. 중심이 2,1이고 그러니까 2랑 1 집어넣으면 0 나와야 돼. 이거 봐봐. 2, 1 집어넣으면 0 되죠. 2, 1 집어넣으면 0 되고 얘는 안 되는 거야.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x축에 접한대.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건 뭐라고? 반지름만 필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반지름이 이 친구예요. 반지름. 그러니까 반지름 얼마? 2 하면은 큰일 나요, 여러분. 반지름 요 길이야. 요 길이. 요 길이라고. 요 길이 얼마? 1이잖아. 1을 제곱하면 여전히 1이죠. 그래서 여기 얘가 정답이 되는 거예요. 아직까지 이해 안 됐어도 괜찮아. 이제 풀게 될 거니까. 중심이 3,2고 그러니까 3이랑 2 집어넣어서 0 돼야 돼. 3 빼기 3 0 2 괜찮네. 이것도 3 2 이거 안 되잖아. 그죠? 여기 3 2 집어넣으면 0 되고 3 2 지금 이거 안 되잖아. 1번 아니면 3번인데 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래. 이제 우리가 필요한 건 뭐야? 반지름이란 말이야. 중심에서부터 우리 요거 길이를 재는 거야. 요 길이. 요 길이가 필요한 거야. 요 길이. 그러면은 여러분 요 길이가 뭘까 보면은 무조건 직각삼각형 피타고라스 배웠잖아. 이 길이 2고 3이니까 피타고라스 쓸게요. 2의 제곱 4 더하기 3의 제곱 3, 3, 9가 13이야. 요거 반지름의 제곱이에요. 반지름이라고 하면 그죠? 그래서 r제곱이 13이니까 이게 13이 와야 돼요. 3번.
아직까지 이해가 안 돼서도 괜찮아요. 문제는 정말 많아요. 계속 보다 보면 무조건 이해됩니다. 믿고 따라와 주세요. 중심이 2, 마이너스 3이니까 2랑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0 되네. 그죠? 안 되고 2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0 되잖아요. 그죠? 2 빼기 0 마이너스 3 더하기 3이 0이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3이니까 제곱해주세요. 9. 정답 3번 되는 거죠. 중심이 2, 2고 근데 여러분 잘 보면은 이제 얘가 문자로 나왔었죠. 근데 얘 0 만드는 A, x 값은 A야. 얘 0 만드는 y 값은 B야. 그래서 아, A, B가 뭐야? 중심이야. 아, 그러니까 얘가 A, 얘가 B가 되는 거고, 반지름의 길이 여러분 볼 건데 이게 반지름이잖아. 길이 2잖아. 2, 2. 그럼 반지름이 2였잖아. 그죠? 그럼 2 더하기 2 더하기 2 하는 거니까 6이 되겠네요. 이해되죠? 반지름 아니면 이렇게 재도 돼요. 반지름 2 됐죠? 계속해서 보도록 할게요. 중심이 2,1이고 2, 1 제곱하면 0 되고 2, 1 제곱하면 0 되고 2, 1 제곱하면 0 안 되잖아. 2 빼기 1은 1이니까 이거 안 되고 얘도 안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원점을 지난대. 자, 그럼 반지름을 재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반지름. 근데 이제 모르니까 무조건 직각삼각형. 이 길이가 1이고 이 길이 2잖아요. 1에 제곱하면 1, 2에 제곱하면 4니까 이 반지름에 제곱한 게 5가 되는 거예요. 이쪽에 반지름의 제곱이 와야 된다고 했죠? 정답 2번 되는 거예요. 루트 아니야. 이거 제곱이 오는 거예요. 네. 자, 2016년 2회 한번 봐봐. 요거랑 이거의 위치 관계는 갑자기 이상한 문제가 나왔고 이거랑 굉장히 비슷한 게 갑자기 2023년도에 뛰어나왔죠. 뭔가 직선이랑 얘 위치 관계에 관련된 문제가 튀어나왔으니까 막 신유형이다 그랬었는데 신유형 아니에요. 2016년에 물어봤던 문제인데 이 문제 어떻게 푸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얘가 좀 이상하게 생겼는데 아까 내가 말했잖아. 무조건 제곱, 제곱, 제곱 이렇게 오는데 여기는 x에 관한 이야기, 여기는 y에 관한 이야기, 여기 반지름에 관한 이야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x에다가 0 집어넣으면 0인 거잖아. 아, 얘는 중심이 원점에 있었던 거야. 자, 보세요. 중심이 원점에 있었고 2, 2는 4잖아. 그러니까 반지름이 2짜리 원 이렇게 된 거예요. 좀 못생겼는데 미안해요. 반지름이 2짜리가 이렇게 된 거예요. 이런 원이야. 근데 y는 x, 이거 그릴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Y는 x, 이거 그릴 줄 알아야 돼요. 이거 직선이니까 y는 x는 이렇게 생긴 그림이에요. 얘가 y는 x거든. 겹쳐서 그리도록 할게요. Y는 x 이렇게 직선이잖아. 위치관계. 위치관계라고 하면은 뭐 어떻게 만나는지 물어보는 거예요. 두 점에서 만나잖아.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2017년 1회부터 보도록 할게요. 마이너스 1, 2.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랑 2 집어넣어서 0 돼야 돼. 이거네, 이거. 마이너스 1 이거 안 되고 안 되고 다 안 되네. 그냥 1번이네. 반지름 길이 4니까 제곱하면 16 되는 거죠. 2017년 2회. 자, 이제 요렇게 나왔었는데 이거 일반형이라고 하거든요. 지금까지 우리가 보던 게 표준형. 요 문제가 어려운 거야. 저는 왠지 이거 8월에 나오면은 여러분들 어려워할 것 같아요. 그래서 2017년 2회랑 2018년 1회는 지금 다 일반형으로 줘있죠. 우리가 따로 공부를 하도록 하고 일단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일단 넘어갈게요. 마지막에 보도록 할게요.
중심이 x축 위에 있고 원점과 점 4,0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은, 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중심과 반지름이야. 근데 일단 중심을 몰라. 근데 보니까 여기가 0이고 4니까 여기는 2겠죠. 길이 같아야 되니까. 아, 중심이 2,0이네. 그래서 2,0, 2,0, 그죠? 2 집어넣으면 4 되니까 얘는 안 되는 거잖아. 그죠? 그 다음에 반지름의 길이가 이만큼 2잖아. 2, 2는 4가 와야겠죠. 정답 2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 표현이 이상해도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딱 정해져 있어요. 중심 찾고 반지름 찾으면 되는 거야. 중심 주어졌죠. 2,1. 2, 1 집어넣어봐. 이거 안 되잖아. 2, 1 집어넣으면 안 되잖아. 0, 2 빼기 0 되고 1. 좋아요, 이거. 정답은 3번 아니면 4번인데 반지름의 길이요. 이거 2 아니라고 했어요. 반지름 요 길이야, 요 길이, 요 길이 1. 반지름 길이 1이에요. 1의 제곱하니까 3번. 중심의 좌표가 3,2 안 되고 3 더하기 3 안 되고 3 빼기 3 좋고 2 안 되고 3이 여기 있네 4번. 이렇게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2020년 1회 여러분 잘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점 두 개를 줬어요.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거는 딱 정해져 있다니까. 반지름과 중심이에요. 그러면은 얘랑 얘 딱 중심에 뭐가 있겠어? 마이너스 1이니까 딱딱 오면은 여기가 1, 딱딱 여기 2, 0 이렇게 되는 거죠. 중심에 얘가 있어요. 그래서 아, 중심은 1,0이구나. 아니면 여러분 이거 두 개 평균을 구하시면 돼. 두 개 더하면 2잖아. 나누기 2 하면은 1. 두 점의 중점은 이거 두 개의 평균이에요, 여러분. 평균. 알죠? 평균. 자, 1,0이에요, 중심이. 그러니까 1 집어넣고 0 집어넣으면 성립해야 돼. 1 집어넣고 0. 괜찮네. 얘는 0이 안 되잖아. 1번 아니면 2번이에요. 그 다음에 반지름의 길이가 두 칸이니까 2잖아. 2, 2는 4. 정답 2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해져 있다고 했어요. 무조건 중심이랑 반지름만 찾는 거야. 중심이 원점이고, 그러니까 얘 아니고 0 집어넣으면 0 나와야 되는 거잖아. 둘 중 하나고 3,4를 지난대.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건 반지름이라니까. 반지름의 길이는 요거잖아, 요거. 그러면은 직각삼각형 그려주시고 얘가 4고 3이니까 3, 4, 5잖아, 이거. 피타고라스 쓰니까, 그죠? 5의 제곱이 일로 와야겠죠? 정답 2번. 마이너스 2,1 안 되고 마이너스 2 대입하는 거야. 0 되는지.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0이 되잖아. 그 다음에 1 집어넣으면 0 나와야 돼. 1 빼기 1, 0. 여기 있네, 여기. 이렇게. 자, 이번에 또 지름의 양끝점이 나왔어요. 근데 우리한테 필요한 건 중심이라니까, 중심. 두 개의 딱 중심이 필요해. 딱 중간에 있잖아. 그럼 두 개의 뭐라고? 평균이라고. 지름의 양끝점 주면 두 개의 평균이에요. 두 개 더해. 2잖아. 나누기 2 하면 1,1. 아, 여기 1,1이 원의 중심이 있구나. 그럼 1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여기 있네. 여기 4번. 반지름 안 구해도 되죠. 운이 좋았죠. 왜? 다 답이 아니니까. 그리고 다 8로 일정하니까. 근데 굳이 구하라고 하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아까 전에 이렇게 피타고라스 쓰는 거야. 이 점이 3,3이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 이 길이가 2가 되는 거고 2가 되는 거니까 2, 2는 4 더하기 2는 4에서 8, 아래 제곱이 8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직각삼각형 그려서 피타고라스 쓰시면 되는 거야. 쉽죠? 중심의 좌표가 2,1이고 2 안 되고 안 되고 2, 이것도 안 되고 2,1 이거 되네. 되는 거 한 개밖에 없으니까 4번 찍고 넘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중심이 3, 마이너스 1이고 3, 이거 안 되잖아. 3, 마이너스 1 요게 되네. 3번. 쉽죠? 중심의 좌표가 2, 1이고 대입 0 되네 이거. 대입 이것도 0 되네. 얘 두 개 안 되죠. Y축에 접한대. Y축에. 얘. 요게 반지름이야. 반지름 1 하면 절대 안 된다고 했어요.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는 2예요. 2, 2는 4. 잘 보세요. 알았죠? 중심의 좌표가 3,1이고 3,1 안 되고 3,1 좋고 안 되고, 그죠? 요 길이가 반지름이에요. 요 길이 반지름 얼마? 1이잖아. 1의 제곱. 정답 1번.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는 거죠. 쉽죠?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2,2고 마이너스 2,2. 이건 안 되네. 마이너스 2,2. 좋아. 안 되고. 아, 다 안 되네. 그죠? 정답 2번밖에 없네요. 끝. 이렇게. 그래서 이제 2024년 2회까지 왔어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게 y는 a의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냐는 거야. 그럼 여러분 숫자 한번 넣어봐. Y는 1의 그래프가 뭐야? 내가 예전에 설명했었는데 x값이 없어요. X값이 변해도 y는 계속 높이가 계속 1이라는 거야. 이게 y는 1이라는 그래프예요. 2025년도는 x는 a라고 나왔어. 근데 뭐 x는 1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X는 1이라는 그래프는 어떻게 생긴 거야? Y값에 상관없이 계속 x값이 1인 요 그래프예요. 요 그래프. 이렇게 생긴 거 x는 1. 아까 전에 나왔던 게 y는 x였죠? 얘는 이렇게 생긴 그래프였어요. 45도짜리. 됐어. 이제 준비 끝났어. 여러분 이제 뭐라고 했냐면은 얘랑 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 이렇게 그림처럼. 그럼 여러분 잘 보면은 이거는 중심은 0,0인 거 보이고, 그죠? 반지름이 얼마인지. 그러니까 무조건 중심이랑 반지름이라니까. 여기가 2예요. 2. 그러면은 a는 뭐여야겠어? 2보다 작아야겠지. 2보다 작은 거 골라주시면 되는 거야. 2보다 작겠지. 딱 봐도 여기가 2면은 1이잖아. 그림 정확하게 그려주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야. 쉽죠? 2025년 1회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보고 얘가 3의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여기 아, 다 그려졌네. <laughs> 그죠? 만나지 않는데 x는 a가. 그럼 만나지 않게 그려보세요. 이렇게 그려봐. 이렇게. 3보다 x가 크면 되겠네. 4. 4번. 그죠? A는 5보다 작다고 그랬으니까 그죠? 5랑 사이에 있는 거 4밖에 없네요. 자연수고. 그죠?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끝. 이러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우리가 진짜 준비해야 되는 거는 사실 쉬웠잖아요. 굉장히. 이제 2017년 2회랑 2018년 1회 보면서 요거 완전히 준비해 가시면은 너무너무 좋겠어요. 2017년 2회 원, 아, 갑자기 이렇게 나와버렸어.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래. 그러면 여러분 이것도 참 좋은 방법이에요. 아, 이게 한 칸이야? 왠지 3 같은데? 이렇게 찍었으면은 정답이에요. 그림 정확하게 그려지니까 이렇게라도 제발 맞히세요. 진짜로. 이렇게라도 여러분들이 정말 맞췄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하도록 할게요. 얘를 이제 어떻게 처리해서 반지름을 구하냐 하는 건데, 이런 형태는 이렇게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이거 완전 제곱식이라고 하죠. 여러분 기억해요? 이렇게 생긴 거 완전 제곱식이라고 하잖아요. 완전 제곱식. 그럼 이제 우리 완전 제곱식 만드는 방법을 알려줄 건데, 그냥 공식이니까 외워버리도록 할게요. 공식? 공식이라 하기 좀 그런데 그냥 외울게요. 반의 제곱. 따라하세요. 그냥 반의 제곱, 반의 제곱, 반의 제곱, 반의 제곱, 반의 제곱, 반의 제곱이에요, 여러분.
자, 예를 들어 x제곱 더하기 6x가 있대. 여기 뭐가 오면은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될까요? 이런 질문이면 반의 제곱이야. 근데 뭐의 반이냐면은 x 앞에 있는 숫자 있죠. 요거 플러스 6의 반 하면 얼마예요? 플러스 3이지? 플러스 3의 제곱을 해주세요. 9가 오는 거야. 여기는 x에다가 플러스 6의 반이 뭐였다고? 플러스 3이었다고. 이렇게 하면은 실제로 이거 전개하면 여러분 이렇게 되는 거 볼 수 있어요. 한 개만 더 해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뭐가 오면은 완전 제곱식이 될까요? 이렇게 하면은 자, 여러분 이거의 반이야. 반 얼마야? 마이너스 5죠. X 마이너스 5가 일로 오는 거고 마이너스 5 이거의 제곱한 게 일로 가요. 25 이렇게. 아, 25가 오면 되는 거구나. 자, 그럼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잘 보셔야 돼. 일단은 y제곱이고 y가 더 이상 없어. 그러니까 얘는 괜찮아. 괜찮다는 게 그냥 y제곱은 놔두면 돼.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2x 여기까지만 쓰고 플러스 y제곱 내가 이렇게 쓰고 이 마이너스 8은 필요 없으니까 잠깐 이쪽으로 넘기도록 할게요. 나 이제 뭐 할 거냐면은 이거 완전 제곱식 만들어 줄 거거든. 얘 완전 제곱식 만들 거예요, 여러분. X제곱 마이너스 2x에다가 반의 제곱하면 플러스 1이 필요한 거잖아. 그죠? 반의 제곱 마이너스 2의 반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1이 필요한 거예요. Y제곱 놔주고. 근데 내가 지금 마음대로 여기다가 플러스 1 해준 거잖아. 근데 얘네들 등식이잖아요. 서로 같잖아. 그러면은 이쪽에도 똑같이 플러스 1을 해주시면 되는 거야. 자, 그럼 끝났어요. 요거 어떻게 된다고? x 마이너스 2의 반 마이너스 1의 제곱 이렇게. 그 y제곱은 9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 우리가 원하는 표준형으로 된 거죠. 그러면은 중심 찾으라고 하면 1,0인 거 보이고 반지름 3인 거 보이잖아. 그죠? 반지름의 길이 3 이렇게. 근데 이게 힘들면은 여러분 어떻게 하라고? 그림으로라도 맞히라고. 근데 우리 연습 좀 한번 해볼게요. 이거 좀 더 이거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 아닌데 우리 그냥 이거 연습 필요하니까 요거 4개 가지고 연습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연습 시작. 자, 1번 가지고 내가 연습을 한번 해볼게. 얘를 다시 쓰는 거야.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y제곱 플러스 2y는 얘 1로 넘겨. 마이너스 1. 됐죠? 그럼 얘 반하면은 마이너스 2잖아. 얘 제곱이니까 플러스 4가 필요해요. 얘는 플러스 2인데 반하면 플러스 1이니까 플러스 1이 필요해. 그러니까 총 플러스 5를 해준 거잖아. 이쪽에 플러스 5를 똑같이 해주시면은 등호가 성립이 되겠죠. 그러면 할게요. 요거 먼저 갈게요. x에다가 마이너스 4의 반의 제곱 더하기 이거 y에다가 이거의 반의 제곱은 계산하니까 4. 그럼 표준형으로 바꾼 거예요. 재밌지? 하나 더 해볼게요. 점점 빨라져. 자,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x제곱 마이너스 4x니까 이거 반의 제곱하면 x 마이너스 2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더하기 y제곱 2y니까 y 이거의 반이니까 플러스 1의 제곱. 나 바로 이렇게 썼어요. 는 자, 마이너스 4 1로 넘겼잖아. 근데 우리가 반의 제곱을 계속 곱해주는 거라니까 이걸 반하면 마이너스 2였잖아. 제곱을 곱해줬어요. 이것도 곱해줬어. 이렇게. 그러니까 쭉쭉 사라져서 1 이렇게 된 거예요. 아니면은 여러분 요거 제곱하면은 4잖아. 이거 제곱하면 1이잖아. 양쪽에 4랑 1 이렇게 더해줬다 생각해도 되는 거예요. 갑자기 너무 빨라졌나? 한 번 더 해볼게. 두 번 더 할게요. 그리고 마칠게요. 이거 보이죠? 그러면은 플러스 4의 제곱이니까 2의 제곱 이렇게 쓸게요. 그다음 플러스 마이너스 2의 반, 마이너스 1의 제곱 이렇게 쓰고 플러스 1은 이쪽으로 넘기도록 할게요. 마이너스 1이고, 자, 여기는 4가 있잖아. 제곱하면은 1이 있잖아. 5를 총 더해준 거예요. 이쪽에 이렇게. 그럼 계산하면 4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얘는 반지름이 마이너스 2,1이면서 반지름이 2인 친구가 되는 거예요. 중심이 마이너스 2,1이면서. 마지막 하나예요, 여러분. 마지막 하나만 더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제가 아이들 픽업하러 가야 돼서 마음이 급해서 그래요. 미안해요. 자, 이게 보면은 x에다가 플러스 4의 절반 플러스 2의 제곱 더하기 y에다가 마이너스 2의 반 마이너스 1의 제곱 이렇게 하고 플러스 4는 이쪽으로 넘겨줘. 마이너스 4. 자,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4 내가 마음대로 더해준 거예요. 플러스 1, 그러니까 플러스 5를 해준 거네. 그러니까 플러스 5 계산해서 얘는 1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찾는 게 뭐였어? 마이너스 2,1이고 중심 마이너스 2,1 어딨어? 하하, 마이너스 2,1 여기 있네. 마이너스 2,1 얘도 다 3번 4번 다 괜찮네요. 그러면서 y축에 접한대. 요게 반지름의 길이야. 요 길이 얼마야? 요 길이 1 아니라고 했어. 요 길이에요. 요 길이. 2예요. 2. 2는 4가 와야겠네. 4. 아까 4 어디 있었지? 여기 있네. 여기 이 친구. 이 친구 파란 거 얘였나요? 요거였네. 정답 3번. 여러분 이렇게 푸셔도 되는데 이건 제가 연습하려고 이렇게 풀었는데 만약에 저한테 실제로 이 문제 줬으면 나 이렇게 안 풀지. 실제로 쓰면 이렇게 안 풀지. 이 문제 풀고 끝이도록 할게요. 중심의 좌표가 얘라고 했으니까 그냥 내가 이렇게 쓸 것 같아. 나 같으면은 제곱 더하기 이렇게. 그래야지 마이너스 2 집어넣고 1 집어넣으면 0 되는 거잖아. 그 다음에 y축에 접한대. 반지름 재. 반지름이니까 2잖아. 반지름. 그러니까 2는 4. 나 같으면 이렇게 했을 것 같아. 그 다음에 내가 전개해. 내가 전개할 거야 이거. X제곱 더하기 4x 플러스 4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2y 플러스 1 4 넘겨 마이너스 4는 0. 그 다음에 다시 정리해. 이렇게 플러스 4x 마이너스 2y 짝짝 사라지고 1은 0. 이거 보기에서 찾아주시면은 정답 3번에 있네요. 나 같으면 이렇게 풀 것 같은데 여러분 이거 그냥 좀 영상 멈춰가면서 꼭 반의 제곱 연습하시고 가셨으면 좋겠네요. 네, 여러분 수고 너무 많으셨어요.